버스 정류장에서 만난 그 남자가 20년 전 잃어버린 내 가장 친한 친구였습니다. 초등학교 시절 우리는 매일 붙어 다녔습니다. 비 오는 날엔 함께 뛰고 시험 망친 날엔 함께 울었습니다. 그러나 중학교 입학을 앞두고 갑작스레 이사를 간 그는 연락 없이 사라졌습니다. 오랜 시간이 지나고 모든 기억이 희미해졌을 무렵 어느 비 오는 저녁 버스 정류장에서 누군가 등이 젖은 내 우산을 슬쩍 들어 올렸습니다. 그의 얼굴은 낯익었고 눈빛은 전혀 낯설지 않았습니다. 혹시 선우니?라는 물음에 그는 조용히 웃으며 제 이름을 불렀습니다. 서로 말없이 우산을 나눠 썼습니다. 무정했던 세월보다 그 순간의 따뜻한 공기가 더 오래 남았습니다. 눈물 없이 웃으며 그렇게 우리는 다시 친구가 되었습니다. 때로는 가장 그리웠던 사람은 가장 평범한 순간에 돌아옵니다. 잃어버렸다고 믿었던 인연은 사실 늘 우리 곁을 맴돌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.